배관들은 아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관뚫는아빠입니다. 지금 통영시로 가고 있습니다. 통영에 원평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지금 주택에서 욕실하고 싱크대가 같이 막혀서 지금 연락을 주셨습니다.
300m 앞에 시속 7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마도 같은 라인으로 돼 있을 것 같은데 가서 확인해보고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에 한번 먼저 볼게요. 언제부터 그랬어요?
좀 됐어요. 영호이가 막 뚫고 뚫고 하다가
됐어요? 아, 직접.
화장실은 괜찮아요.
어디를 지금 문제가,
안에 안 보세요.
처음에 우리 이사 오니까 이게 내려가는 게 하나 있어서 가운데 이게 막히고 차라리 이게 싱크대 쓰고 우리가 이리 뺏겠다 하니까 여기 한 개 뺐거든요.
응.
그 이 뺐는데 이제 정상수가 이리 뺏기거든요.
여기가 지금 이제 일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여기서 이리 가고.
저기 정화조거든요.
아, 저 아주 바로 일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저 바다로 가요.
아, 집에 내부 맨홀이 없겠네. 그러면 바로 직수로 빠지게 해놨겠네요.
네.
일단 그러면 잠깐만, 이게 지금 물이 너무 막히는 데가 여기 안쪽에 있어요, 화장실은?
화장실하고, 네, 화장실하고 싱크대하고
싱크대. 그 다음에 이 바깥에서는 이상이 없고, 예.
이쪽에서 저 막히면 역류여서 역류한다.
요소 역류하고.
네.
안에 다 그럼 보고만 일단 이렇게. 아, 여기 싱크대, 여기 역류하고, 그 다음에 화장실.
싱크대, 화장실 뒤에 이게 또 하나 있거든요.
요 화장실인가요?
네.
예.
여기서도 역류를 해요?
네.
아, 물이 지금은, 예.
지금 역류하진 않았는데 물 많이 부으면 잘 안 차고 내려가고.
예. 아무래도 여름에는 좀 기름 같은 게 조금 더 녹으니까 틈이 생길 건데, 요 뒤는 없고.
예.
이렇게 일단은 하게 되면 요소 먼저 해보고, 요소 해가지고, 지금 싱크대 물 틀면 여기로 물이 조금 넘쳐요. 지금 많이 쓰면.
안 넘칩니다.
아, 흘러는 가네요. 그럼 일단은 화장실에서도 물이 일단 차고, 근데 일단 화장실이 지금 높거든요.
네. 네. 높은데.
아마 그래서 쑤셔서 아마 그게 밀려서 일로 나와서 이 근처에서 다시 막혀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욕실은 지금 별개거든요.
네.
뭐냐면 라인은 똑같은데 말씀하시는 게 이제 욕실이 넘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넘쳤다가, 근데 여기가 낮기 때문에 욕실이랑 별개로 여기는 또, 그쵸.
네. 물 차야 돼.
저기서 쓴 게 여기서 물이 역류를 해야 정상이거든요.
맞죠, 맞죠.
예, 근데 저기서 그럼 일단 욕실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예, 잠깐.
네. 네.
역류할 때도 그것도 같이
어디요?
아니, 그거는
아, 그 뒤에? 아, 그쵸, 그쵸. 그것도 아마 같이 연결돼 있으면 그거가 욕실보다 낮죠, 위치가.
네.
그러니까 낮으니까 낮은데 먼저 역류하고, 왜냐면 저거 높잖아요.
그리고 저게 막 중간에 막 막혀.
물이 낮은 데서 역류를 항상 하거든요. 근데 저기서 역류를 한다니까, 높은 데서 지금 역류를 하니까 저기도 뭔가가 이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저 먼저 한번 보고 장비 좀 가져올게요.
네네.
<clears throat> 욕실 먼저 좀 볼게요. 이 슬리퍼 제가 좀 신을게요. <laughs> 아, 잠깐만요. 제 거 들고 올게요. 물이 젖었어, 물이. 신발 안에 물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laughs> 물이 지금 차 있긴 차 있거든요, 지금.
네, 차 있어요.
아, 절로 갔네.
이거
욕조로 갔네.
뚫어질 꺾이네.
소리가 뒤로 아, 열로 지나갔네.
냄새가 난다.
뭐가 막혀있네요.
맞죠?
많이 막혀있어요.
냄새가 나네.
근데 약간 기름기 같은데?
네. 잘
막힌 게
싱크대 바로 앞이네.
싱크대 지금 여기서 내려가서 꺾어서, 싱크대가 바로 옆인가요? 아니면 조금,
네. 한 5m.
일단 싱크대는 지났어요.
싱크대.
싱크대 쪽도, 싱크대부터 심하네요.
그래요?
그러니까 요소부터, 아, 예, 보시면 요소부터 싱크대 가는 라인은 이물질 좀 있긴 있는데 그래도 물이 그냥 물이 차 있는 거고 앞에 막혀 있으니까.
볼 수 있어요. 네. 네. 아, 괜찮고. 네, 네.
근데 지금 거의 한 7m 들어갔거든요.
예.
싱크대 구간 지나서부터는, 싱크대부터 해가지고는 약간 이게 보시면 빛깔이 주황색 빛깔이 나오죠.
예, 예.
이게 기름 쪽이거든요.
그거네.
저는 지금 안 들어가요.
그건 안 뚫리죠.
이제 꽉 막혀갖고 보면 시커멓게 나오잖아요.
예.
이게 뭐냐면 지금 카메라 앞에 너무 많아서 이제 꽉 이렇게 막아서 시야가 이제 아예 그냥 빛이 차단될 정도로.
막힌다.
그러니까 여기 싱크대에서 쓰는 기름들이 나가면서 막혀가지고 이제 집 전체적으로 영향을 주는, 왜냐면 배관이 이제 하나로 다 이어져 있다 보니까.
예.
어우, 냄새.
일단 한번 여기서 한번 일단 해보고, 길이가 다행히 막 엄청 긴 것 같진 않으니까. 아, 또 절로 타네. 오, 물 빠진다. 물 빠지죠? 뒤에 물 확 빠지죠, 갑자기. 응. 우였다며 매 뚫렸는갑다. 냄새가 확 올라오네.
제가 그 밖에 화장실까지 갔어요.
어디로, 아, 밖에 화장실까지 갔어요?
네, 소리가 났어요.
이 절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지금 어머니 계신 데로 가려면. 저쪽 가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서. 흐흐흐흐흐. 으차. 어디 계신고? 아, 여구나.
아직도 이게 화장실인데 주방에서 나오는 찌찌가 안 있으면 이게 호수 이리 갔네.
응. 응.
이게 이런 게 주방기 벌써 이때까지 이 노는데 본게나 이리 가가 이 주방에 싱크대 여긴데 이런 찌끼가 이리 나올 때 나올까?
아, 여기로 도네. 그치. 왜 그러냐면, 앞에 기름이 찼는데, 역류를 하니까 뒤로 이제 같이 딸려오는 거예요, 이제.
예.
물이 앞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못 흘러가니까 왔다 갔다 놀다가 이제, 일단 제가 지금 화장실 물을 틀어놨거든요.
예. 예.
여기서 지금 보시면 물 되게 잘 내려가네요.
예. 선이 이리 왔네.
물 잘 내려가고.
선이.
일단, 여기서 요래 돌아서 요래.
이제 물이 항상 여기 타 있었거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지금 내가, 그러니까 화장실 물을 틀어놓으니까 이쪽 물 내려가는 거고, 지금 물은 잘 내려가요, 뚫려서.
예.
일단 확인만 또 한 번 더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아, 글로 <laughs> 돼 있어요? <laughs> 중간에 뭘 안 만들어 놓고 왜 그랬을까?
다 썩은 물이 나오잖아.
왜 저는 안 보이지?
<laughs>
<laughs> 맞네, 요 나오네.
예.
와, <laughs> 요 이래구나.
이리 해놨을까?
근데 저가 멀어서, 그러고 지금 우리가 물을 막 엄청 많이 분 게 아니라서 여기서 막 팡팡팡 쏟아지진 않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거 막아야 되거든.
어?
물이 이만치 들거든요. 물이 이리 들면 이 이물질들 같은 것들이 뭐 들어가기나 하겠나. 안에도 다 막히지.
들어가진 않을 건데 걔도 아니면, 근데 걔 막아놨다가 괜히 또 다음에 또 그거 막아놓은 것 때문에 나오는 게 막혀갖고,
같은 거라도 뭐 비닐로 봉다리라도 엄마
그러니까 양파망 같은 거 해놔도 되는데, 그럴 거면은 한 며칠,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양파망 교체를 해줘야 돼요. 왜냐면 그 찌꺼기 채이잖아요. 그거를 또 빼줘야 되거든요. 이 뚫리면 냄새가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으아따, 머리카락도 많이 나네. 아, 그래도 이제 배관이 보이네. 여기 보시면 전부 기름때가 많았네요.
물이 고여있네요, 자꾸.
지금 일단 틀어놔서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지금 슬러지들
네. 네.
틀어놓은 것도 있는데, 여기에 물을 좀 받아야 돼요.
한 방에.
여기서 떨어지네. 여기가 아마 저거 같은데, 저 밖에 세탁실 가는 길, 그러니까 세탁실이랑 화장실 그쪽으로 가는 길, 그쪽 같네요 보니까.
밖에 화장실. 아, 네. 네.
떨어지는데 제가 여기서 이거를 한 번에 다 부을 테니까 아마 다른 데가 괜찮을 건데, 저기 아까 보신 그 세탁실 있잖아요.
네. 네.
거기서 물이 올라오는지 혹시나, 봐주세요. 제가 부어볼게요.
이게 어디까지 이제 들어가
저기 밖에 세탁기 있는데, 세탁기 가는 길이에요. 싱크대 지났고 저기 보일러 지났고 다.
이거
이거 좀 이따 떼면 돼.
이방이
주방에도 틀어놓으세요, 싱크대.
요거 봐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보면은 물이 막 차오르는 거 없이 계속 쭉쭉 내려가거든요. 이러면 이 정도면은 잘 뚫린 것 같아요. 여기는 구배가 안 좋네. 어씨, 진짜 바닥까지 갈 것 같은데. <laughs> 바닥까지 갈 것 같은데요. 이거 보니까 주름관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됐네. 일로 가면 바다네.
그것도 이게 묻히기는 묻혀 있네요.
아, 묻혀 있네요, 잘. <laughs> 여기서부터 이제 큰 관으로 이제 아마 이게 저 바다 쪽에 이제 돌담 쌓아놓은 거기에 낑겨 있는 그 심어놓은 거길 거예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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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분.
예, 그 위치고, 그 정도까지 이상 없이 잘 뚫려 있고, 조금 문제라고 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세탁기도 쓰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데, 나가는 거 한 2, 3m 구간?
네.
거기가 배관이 좀 이렇게 쳐져 있어요, 이렇게.
아, 이렇게.
예, 배관이 쳐져 있으니까 물이 여기 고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물이 여기 고인단 말은 물이 거기서 빨리빨리 못 흘러가거든요. 그러면 거기도 막 찌꺼기도 막 좀 채이고.
그러네요. 요 나가는 찌꺼기 같은 것도.
근데 그게 지금 막힐 정도로 채이진 않았어요, 지금은.
예.
그 전에 물 호스를 이렇게 막 하셔갖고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예, 예.
그래도 다행히 뭐 배관이 깨지고 이런 건 없으니까. 깨지면 그때부터 피곤하거든요. 땅 까서 공사를 해야 되니까. 요거부터 보시면 이제 물이 잠기잖아요.
몇 미터예요, 지금?
지금 요가 한 정도 잡아서 한 2, 3m 구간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막힌 게 아니라 그냥 물이 잠겨 있는 거예요. 배관이 쳐져 가지고.
찌꺼기잖아. 이거 마켓 좀 벌어지고 있어.
응.
그러니까 이거를
그게 있지만은,
요거 보시면 또 이거는 괜찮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앞으로 관리를 좀 해주시려면, 이제 좀 덜 막히려면 최대한 그래도 오래 써야 될 거니까 욕실, 아까 욕실에서 제가 했던 것처럼 그렇게 부어주시고, 그 다음에 싱크대에서도 그렇게 한 번씩, 싱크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목욕할 때 누가 한 명이 <laughs> 냅다 부어주고, 그 다음에 싱크대는 설거지 끝나고 밤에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정도 밤에 이제 설거지 끝나고 마지막에 한 번 탁 부어주고 싱크대에서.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있잖아요. 요거 이게 세탁기에서 물이 확 쏟아지긴 해요. 근데 세탁기 물은 옷에 막 보풀하기 막 이런 그런 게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생각보다. 수건 이런 데서. 그러니까 여기도 이것만 하지 마시고 요 다라이 같은 거 이런 걸로 물 한 받아서 한 두 번 이렇게 다 한번, 그러니까 그래도 이게 매일 하시는 건 아니고 한 뭐 빨리 많이 하면 일주일에 한 번.
많이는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한 두 번 <laughs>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바로 바다로 나가잖아요. 고래 안 가고 중간에 뭐라도 하나 확인할 수 있는 이렇게 네모난 집수정 같은 게 있으면,
그러니까요. 저 앞서도 두고 충분히 그렇게 자꾸 찾는데 있어야 합니다.
그래도 배관이 어마어마하게 막 길진 않아요. 짧아서 지금 앞으로 이제 깨끗하게 아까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비워졌잖아요. 그렇게 제 말씀드린 대로 관리만 좀 해주시면,
당분간도 괜찮게.
당분간에는 오랫동안 괜찮을 거예요. 대신에 관리, 그래, 물 붓는 거 그게 최고예요. 락스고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물 붓는 거, 때리 붓는 거 그게 최고입니다.
예.
<laughs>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쉬세요.